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. 제한 시간 내 회수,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.
재규도 있네?
바닥배 하나.
오,
아, 1문, 1문 둘.
바닥배 하나 더.
삥삥삥삥.
음,
쌍삥 하나? 중 밀렸나 보다. 아닌가?
안 밀렸어요. 다시 먹어.
아이고.
엄뼈.
우리 적배? 우리 적배 먹었어요?
뱀. 어? 검은가?
와, 뭐 저러고 있냐?
셀.
아, 반샷 맞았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우준 저 사람 많이 박았었는데 아까 건복에서.
깜짝
와, 근데 무슨 저기 라디 올라가 있냐?
그니까.
깜짝 놀랐네.
뭐 권총하면 이기는 거지.
바닥배 하나.
아, 빙.
나삥.
저도 삥.
바닥배 하나 더.
저 삥 계속. 눈 없어요? 적배 쪽.
중 밀린 것 같은데.
중밀 조심.
중 밀렸네.
응, 다시 먹을까?
네, 고고.
먹은 것 같은데? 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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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
오케이. 검 가볼게요.
응?
괜찮아?
검복 소리.
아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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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아, 뭐?
목숨.
앞에 지나가노, 임마.
예.
몽뚱이 저 새끼, 와.
모이된 데 있어요?
아니, 나 같이 죽었어. 아,
어메. 오르러 오겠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총 세대. 눈을 안 오니까 딴 데 많을걸요?
적통에서 마핑 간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, 아니. 눈에 있는데. 나 눈인데도. 눈 많다, 이거.
아, 눈 너무 많다.
많다, 이번에.
눈 바닥배 하나.
저 검감.
바닥배 하나.
빙 하나. 빙 둘.
녹방.
검짤. 검복.
아, 점프샷을 맞는다고, AK.
통 왔지? 통 먹었지?
별로 어렵네.
검, 개시딘 반아래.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검이 쉬운데?
어, 앞에 건 못했더니, 업했네.
이 전반에 엎어졌어.
나도 검감.
검끝 연막 하나?
앞에 하나.
검복의 연막 하나.
중 밀었다. 삥 하나 형 삼각대 삥. 검끝 순하다 이거.
존나 많네.
삥 하나.
검의 뒤. 아, 나핑, 나핑. 검의 뒤.
검짤.
야, 검은색, 검은색.
어 뭐야 검적배.
아. 야, 몸통이 어시, 아, 형, 몸통이 어시, 아이고.
형 혼자.
아.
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어실 텐데.
아리.
검의 탭 작업 보소.
나 검적배 가면 검복만 신경 쓰면 돼요.
바닥핑 하나.
검적 순하다 이거. 삥 하나. 삥. 검복. 라 다 검복.
뭐야, 빙 두 개.
바로 TV.
검적배.
길게, 길게 있다, 길게.
걸렸나?
저 알 좀, 저 알 좀. 검복 폭 하나.
있다, 있다, 코너, 길게 있다, 길게 있다, 길게 있다. 길게 있어, 길게 있어. 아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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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건복 개피, 개피, 개피.
적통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 이번에 검 안 가요? 검에 힘 많이 주겠다.
나도 안 감.
눈 가져 눈. 땅핑 가져요?
바닥핑 하나.
네.
바닥층 두 개.
어, 눈 민다, 눈 민다, 눈 민다. 아, 이거 누군데, 씨.
아이고.
아, 핑. 바닥 핑 하나. 또 연막 하나. 또 연막 하나. 봐봐.
이거 개시딘 양.
눈 가나?
잡았다. 나이스. 총끝, 총끝, 총끝. 나이스.
아, 쌤, 이문, 가보.
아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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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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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
아우, 아깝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갈걸. 아씨.
한 명이 훅 질러줬으면 되는데. 다 중컷에서 점프점프만 뛴.
지르려고 했는데 피 2 남아갖고, 씨.
아, 피만 사이 좀 가져야 되는데. 삥 하나, 삥 하나. 아이고, 삥. 삥 하나 더.
눈 안 온다, 이거. 이제 온다, 이제 온다. 나삥. 바닥빙 존나 깐데?
아, 나 삥, 나 삥, 나 삥. 어이씨, 이걸 먹네.
많았다, 아직.
와, 눈 안 보여.
빼자, 빼자.
에.
나 검으로.
똥. 중소리. 와.
검은 없어요?
어시 하나 있을 건데. 청양파리가.
중에 많은가? 중둘, 중둘, 중둘. 와, 갑자기 뒤도냐?
눈울배.
이걸 이겼어, 또?
얘는 어디야? 중.
중중중중 계단 왼쪽.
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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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 모니.
두 발인가 맞췄었는데.
나 피 없어요?
됐다. 눈 아이가? 눈 같은데?
발 꽂았어.
눈이야?
눈.
눈 적배로 갔어요. 눈 모니, 눈 모니, 눈 모니 돼요. 눈통 들어가면 거의 다 모니 돼요.
형 중 봐요?
눈 코너, 눈 코너.
눈?
다시 눈 적배 쪽으로. 눈 적배 쪽.
맞았어.
아이씨.
중으로 와요?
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
중, 내 앞에. 기다, 저 총 쏘면 질래?
처음에 나 바로 나간다. 응. 딴 데 갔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.
예?
예? 저 눈 안 갔어요?
나 한번 달릴게.
아, 단판고.
어.
검았음. 습관적으로.
검 쏴돌격 와요.
네.
눈, 1모 패스, 1모 패스, 눈통 조심.
검스나. 아, 검스나다. 나이스.
적배 스나.
눈 먹었지. 눈 왔다. 아, 핑, 씨발, 몇 개야?
적배.
눈 하나, 눈 하나. 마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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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루. 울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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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베.
적배 먹었는데. 마루 하나 눈 하나?
하나 눈적.
울베, 울베, 울베 하나.
눈적. 적배로 갈 것 같은데.
네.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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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안 왔다, 안 왔다. 눈이다, 눈.
눈이에요?
눈적, 눈적. 조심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눈 갈게요 이번에.
핑 하나.
연막 하나.
빨리 뛰는데 하나 달리는 것 같은데. 눈통, 눈통!
핑 하나.
눈통 나갔는데.
나온 거 잡았어. 터널에 핑 하나. 왔다.
까핑 뭔데, 이거? 아, 씨발.
눈 왔어. 박스 D나 기둥 D. 박스 D.
아, 얘는 안 먹고 내가 먹는데?
거의 뭐고? 와.
박스 D, 박스 D.
눈 박스도 있네. 아.
와, 파스 형 뭐, 오, 뭔데?
오호호.
<laughs>
그냥 깔아 뭉개셨노 그냥.
검적 쪽 소리 하나 났다. 검
이게 왼쪽.
하나. 검모니. 검모니.
눈은 없어. 다 중인가 보다. 중들. 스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 오.
튀기셨다.
에이스 나가셨노.
핑지훈 이분이 후핑을 까줘야 되는데 같이 뛰니까 이게.
핑 하나.
봐봐, 또 안 뛸 땐 또 안 와요, 이 사람.
핑 하나 더.
에이씨. 잠깐만.
눈 벽에 있다. 아, 눈 뛰었다.
아, 일면스나.
눈 없다.
검둘, 검둘. 검 올배로 둘이야.
아, 야, 존나 많다. 상걸 존나 많다.
가자, 이거.
검보 둘.
이때.
꿈둘.
하나 더, 하나 더.
노다지. 노다지.
아군이
멀티.
<laughs>
승리하였습니다.
오, 예.
개꿀.
개꿀.
또 뛴다.
예. 연막 하나. 삥 하나. 저삥, 저삥.
아, 빙 좆대네.
삥 하나 더. 눈적배. 왔다. 아, 나 눈삥 좆됐다.
아, 빙 안 풀리는데? 나도 빙. 앞에 있는데?
아, 나 삥.
아,
눈 하나 더.
이 폰에서 안 나와서 그래.
눈들, 눈들, 눈들.
둘, 박스 넣. 눈통 하나. 눈통 하나, 그 녹박 하나.
나 잡으러 올 텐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
뛰는 척 해야 되겠다.
오케이. 연막 하나.
셋.
삥 하나.
안 돼! 와, 개쎄.
터널에 삥 하나 더. 눈 하나, 눈 하나.
뛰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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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다.
눈 기둥 뒤.
박스 있었는데?
기둥 뒤, 기둥 뒤 쪽 갔어.
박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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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. 거기서 박스로 이동했어.
아, 그래?
어.
와, 바나나 안 잡히노. 늦게 보신 듯? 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눈 이미 벌써 눈을 온 걸 싸우고.